안녕하세요, 추성웅입니다. 오늘의 리뷰는 지쿠악스 HG 군경자쿠이고요. 이 친구는 제가 곧 건배에서 보겠지라고 계속 지켜보고 있었는데 도저히 나올 생각이 없어 보여가지고 일본에서 데려왔습니다. 이 친구는 이름 그대로 경찰 자쿠고요. 그러면은 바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박스 아트입니다. 런너는 총 8장에 스티커 한 장 있습니다. 군경 자쿠도 이게 데칼이 넓은 거는 넓은 대로 조금 불편하고, 여기 지쿠악스처럼 이 친구는 얇은데 말아야 돼가지고 그게 조금 불편한 것 같습니다.
조립하고 나면 총 구성품은 이렇게 됩니다. 먹선, 마커칠, 그리고 LP 데칼이랑 기존의 스티커를 조합하여서 붙여줬습니다. 이 친구도 관절 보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 다리는 괜찮거든요. 근데 여기는 벌써 여기가 이렇게, 얘도 지쿠악스가 처음에 딱 이랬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바로 낙지가 왔거든요. 지금 너무 흐물해서 만지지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조금 이 보강을 해줄 수 있으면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른 리뷰들을 보면은 가동 범위가 좋아서 포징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 허벅지 때문인지 다리 움직임이 좀 불편해가지고 가동 범위가 좋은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다른 자쿠랑 그냥 비슷한 느낌? 다른 자쿠 같은 경우는 이제 스커트 때문에 조금 걸리적 거린다면 이 친구는 이제 이것 때문에 좀 걸리적거리는, 이걸 뭐라고 불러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네요. 무릎도 잘 가능하고, 이렇게 생각하면 또 포징이 잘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자립도 잘 되는 편입니다. 자쿠 머신이랑 방패랑 이 전자경봉? 이거 영어로는 electric baton이라고 하고 아마 전자경봉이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방패 수납이 되고 이거를 분리하면은 자쿠가 무기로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만지면서 포징해 보니까 가동 범위 괜찮습니다. 이거 발목도 고정이 잘 가능하고 팔도 잘 뻗어지고, 전자경봉만 조금 더 긴 게 멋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좀 드네요. 방패 수납을 위해서 이렇게 짧게 구성이 된 것 같습니다. 토크를 착용한 모습. 저는 개인적으로 군경자쿠 디자인이 마음에 들어서 건배 출시하면은 하나 더 구매할 것 같습니다. 양산형이니까 또 떼샷하면 멋있지 않을까요? 자쿠 추천드립니다.
오늘 간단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나눔 참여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 나눔은 지쿠악스 군경자쿠 하나랑 여기 델피 데칼 하나 이렇게 같이 드릴 거고요. 다음 건담 리뷰는 아마 이제 겔구그 또는 붉은 자쿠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